자, 일단은 와. <laughs> 아니, 이거를 맞추셨네 그냥. 배지단인가? 와, 야 잠깐만. <laughs> 와, 와, 야, 이거 다 야, 공 힘대. <laughs> 야, 유니온 개쌉질인데 이거? 야, 말 안 되는데? <laughs> 야, 와. <laughs> 이 형님 이거 말고도 다른 캐릭터 샀을 것 같은데 느낌상. 야, 이 정도 클래스도 유니온 1단계는 안 산다. 여러분들 유니온 1단계 사지 마세요. 개창렬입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시작할 컨텐츠, 자, 최근에 유니온 11,000을 찍었죠. 11,000. 자, 베라서버 밥먹어 친구 형님 계정 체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적 플레이 시간 자체는 28,539시간입니다.
아, 저는 지금 베라서버에서 286레벨 듀브를 키우고 있는 밥먹어 친구야라고 합니다.
유니온 이렇게 키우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5차 나왔을 때 메이플 시작을 했었는데 그 다음에 겨울에 유니온이 나왔더라고요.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냥 이거 한번 해볼까 해보면서 지금까지 계속 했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에 유니온 코인 수급량이 대충 어느 정도 됩니까?
한 1000개 정도 모이는 것 같아요.
그럼 평립을 대충 몇으로 맞추신 거예요? 유니온 캐릭을? 기준 때.
대략 이제 260에서 261렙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 <laughs> 아니 대부분 레벨이 260이네 보니까. 배틀메이지 에반 일리움을 버렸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고. 썬콜을 좀 많이 키웠네요. 이거 썬콜을 혹시 많이 키운 이유가 있나요? 불독하고 썬콜이 좀 많네?
제가 예전에 초반에 250작을 할 때 원킬컷 맞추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원킬컷이 낮았던 썬콜로 계속 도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주복해가 혹시 어디 라인까지일까요?
일단 건미솔 3캐릭 하고 있고 하스데도리 2캐릭에 10캐릭은 이루시랑 가인슬도리로 돌리고 있습니다.
야, 이러면은 주복해도 돌리기 개빡세겠다. 한번 이제 주복해 한번 템 세팅 살짝만 보러 가도 되겠죠? 여기도 이제 이제 제네시스 무기 딱 이제 해방해가지고 딱 이 정도 쓸 정도로 세팅해놓네. 얘네들도 이제 건미솔 돌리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전투력 1억 5천만 대. 아, 이 정도로 타면 더 좋지. 시드링? 시드링 있지 않을까요?
1번 세팅 가면 있어요. 이게 유니온 전투력 때문에 이게 다른 반지를 껴놓은 거라.
아, 1번 세팅. 아, 야, 이런 데서 또 이제 유니온의 짬밥이 또 나오는 거죠. 이제 유니온 코인 수급이니까. 그러면 이제 유니온 캐릭터를 키울 때 어느 정도 자금이 들어가는지, 어떤 세팅으로 하는지 한번 얘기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자, 이게 평 세팅인 거죠. 그러면은 대부분 캐릭터들 그냥 이제 대충 있는 거 껴놨네요.
아, 네, 맞습니다.
C급 행운의 주얼링 이런 거 껴놨고, 그리고 메커네이터 노작 그냥 껴고 계시고, 이피아 목걸이.
아케인 무기를 조금 힘을 주는 모습을 좀 보이네요, 선생님. 근데 이 대부분 캐릭터가 이 정도인가요?
네, 육성할 때 보통 17 아케인 쓰는 편입니다.
자, 루타는 이제 17성으로 이렇게 싹 이렇게 다 쓰고 있습니다. 루타 이렇게 다 쓰고 있고, 하고 아쿠아트.
네, 원래 저 자리는 사냥할 때는 원래 드메 템 세팅이어가지고 대충
아, 공백인 라인들은 dropper로 다 돌려 쓰는 거네요. 이제 무기류 엠블렘 이렇게 해놓고 이제 버서크 체인, 그리고 타일런트 망토를 껴놨네요. 타일런트 망토.
옛날에 좀 샀었던 템이라.
아, 옛날에 샀었던 템이어서.
제가 250작은 옛날에 이미 다 끝났고 요즘 260작 하는 게 애초에 1퀘로만 하는 거라서 이번에 또 몸파가 또 상향 받아가지고 많이 오르더라고요.
그러면은 몸파를 위해서 3600 메포를 맨날 쓰는 거예요, 설마?
네, 매일 씁니다.
아, 그러면 저도 사실 이제 유니온 올리려면은 몸파를 맨날 돌리긴 해야겠네요.
그게 아무래도 좋겠죠?
야, 나 진짜 알거지 된다. 야, 큰일 났다. 저 유니온 레벨 9300인데 어떤가요?
좀 분발하셔야 될 수도.
<laughs> 혹시 하루 일과에 대해서 살짝 이제 설명을 해줄 수 있나요, 만약에?
요즘은 본캐 5시간 정도 사냥하고 있고 나로 한 30분 사냥에 1퀘는 한 1시간 반 정도 걸려가지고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한참 할 때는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플레이 하셨죠?
하루에 5제 정도는 하지 않았나 싶어요.
혹시 업적 한 번만 열어봐도 될까요? 업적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네, 사냥. 일단 1억 만에 진즉에 따셨어요. 2022년도. 애초에 1억 만에 2022년도인데? <laughs> 이건 예전에 땄어, 애초에. 자, 이거 한번 구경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이거 잠깐 들어가 보자. 자, 전투 참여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야, 이거 피 다는 속도 봐봐. 피 다는 속도. 여기 다나 안 다나? 오, 달려, 다. 오, 달아, 달아. 야, 실시간으로 단다. 이게 마우스 좀 대볼게요, 여기. 이거 봐봐. 야, 이거 실시간으로 다는데? <laughs> 야, 개쩌는데? 원래 다는 거긴 한데 속도가 존나 빨라, 지금 봐봐. <laughs> 그러니까 250에서 260 유니온 그 1퀘로 키우면은 대략적으로라도 며칠 정도 걸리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이게 몸파 버프가 받기 전에는 좀 느리긴 했었어가지고 막 한 달은 넘게 걸렸을 거예요.
네.
그래도
지금은 그러면은 한 달이 안 걸린다는 거네요, 그러면은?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그 예전 기준으로라도 자기가 가장 편하게 했었던 직업과 이제 자기가 가장 힘들었던 직업 기억에 남는 거 혹시 있나요?
키우기 쉬운 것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키네시스가 좀 쉬웠었던 것 같아요. 또 스트라이커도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또 신궁도 개인적으로 좀 괜찮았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좀 구렸던 거.
일단 무조건 블래스터요. 캔슬 좀 배워서 해보려고 했거든요. 너무 못하겠어가지고 그냥 결국 비약으로만 키웠습니다. 히어로를 리마스터 되기 전에 키웠을 때 그 히어로 좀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좀 와원이 힘들었었던 것 같은 게 예전에는 와원 설치기가 가동률이 좀 낮아가지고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네. 유니온 키우는 입장에서 혹시 팁이라고 할 게 있을까요?
VIP 부스터 이벤트가 있잖아요. 활용해서 좀 많이 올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나도 해볼까? 차라리 사냥터 나오기 전에 나도 부스 한 400개 정도 사서 존나 돌려보면은 레벨업 빠르지 않을까? 어? 선생님 혹시 몸파 배지 몇 번 먹어봤어요? 그럼 이 몸파 겁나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배치 치면 나오나? 오, 야, 3개 먹었어. 야, 이게 세 종류가 먹어지는 거였네? 야, 이렇게 돌린 사람도 도나르는 못 먹었다. 몸파 1만에 있어? 맨 밑에 있어.
아, 제가 이거 땄었구나. 몰랐네요, 저는.
<laughs> 심지어 2023년에 땄어. 이제 마지막으로 물어보고 싶은 거 이제 싹 다 받을게요. 자석펫 몇 마리 있죠?
모험가에 한 개? 아, 레프? 레프 거기 한 개 있어요, 지금.
2개 쓰고 있다. 유니온 목표, 지금 현재 이 목표는 몇인가요, 그러면은?
본캐 290 하고 좀 천천히 생각해볼까 싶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유니온에도 이제 경쟁이 붙었을 때가 있었나요, 혹시?
네. 꾸준히 있지 않았나 싶어요, 저는. 유니온 그 출시했을 때부터 계속 달렸던 거라.
아, 그러면은 만약에 유니온 따라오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본캐 멈추고 가동할 건가요, 육성?
아, 그래도 290은 먼저 하고 싶어가지고 먼저 하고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분이 리부트도 키웠다는, 리부트는 유니온 몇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9,900 정도 됩니다.
아, 잠깐만. 아, 나 들어가 볼게요. <laughs> 잠깐만. 아, 나 너무 충격적이야. <laughs> 아니, 나 어지러워. 아니, 사람 아니야. <laughs>
좀 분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선생님, 똑같은 셀라스, 똑같은 거기 맵 보면은 안 질려요?
그거는 이제 졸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랑은 이제 상관없죠.
네. 아, 덕분에 이제 규정한 정치 체험을 한 것 같아요. 선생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 예, 저도 감사드립니다.
아, 오케이. 선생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